이백육십육 장 드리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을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복된 은혜 주시고 또 사랑하시고자 또 우리에게 당신의 살아계심을 증명하시고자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우리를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 허락하여 주셔사오니 병든 자 치료받게 하시고 문제가 이제 해결받게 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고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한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채찍에 맞으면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 했사오니 주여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부당하게 억압하는 악한 어둠의 영들을 이 땅 가운데 도말시켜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전쟁이 곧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 가운데 주의 영으로 새롭게 하시사 복되고 존귀케 하여 주시고 이 세대 이 땅 가운데 살아나는 다음의 세대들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으로 거듭나는 주님의 만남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성도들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서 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 장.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삼백구십이 쪽인데요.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구십, 삼백칠십구 쪽, 삼백칠십이 쪽, 삼백칠십이 쪽 죄송합니다. 구약성경 삼백, 구백칠십이 쪽. 아유, 왜 이렇게 제가 오늘 어, 구백칠십이 쪽입니다. 이사야서 사 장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자를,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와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예. 삼 장, 이 장, 삼 장에서 하나님의 어떤 징계, 하나님의 재앙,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패역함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들의 바르지 못하고 그들의 예배에 대한 그 가식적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징벌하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체벌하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마지막 크라이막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입니다. 사 장 일 절에 나오는 부분인데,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어, 사실 원래 그 결혼을 하게 되면 그 결혼한 대상자에 대해서 남자들은 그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또, 어, 또 여자분들은 그, 그 이름으로 그 이름의 어떤 자손을 내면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서의 어떤 그런 삶을, 이 땅에서의 삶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그 원래 원칙인데, 이제 남자들이 죽고 많은 전쟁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징계로 말미암아 핍박이 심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한 남자에게 일곱 명, 그러니까 남녀의 성비가 완전히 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우리가 옷을 입고 우리가 먹을 걸 먹을 테니까 당신 이름으로 좀 불리게 해줘 라고 하는 이런 정말 안타까운 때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날, 그날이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의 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절에 보니까 또 그날이 또 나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날의 여호와의 싸기, 이 그날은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는 날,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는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회개해, 그러니까 똑같은 그날인데 의미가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죠. 아까는 심판이었다면 이제는 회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언제나 우리에게 어떤 징계할 때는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징계 이유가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께서 바로 안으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거죠. 거기서 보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기서 남은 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시온에 남아있는 자라고 하는 삼 절에 보면 남은 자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멸망하시되 그 죄인들을 멸망하시되 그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일부를 남겨두었다는 것이죠. 과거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불평합니다. 하나님, 다 죽고 저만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에 무릎 꿇는 자가 칠천이나 있다. 네가 몰라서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가 세상에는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그 남은 자들이 결국 어떤 사람이냐? 결국 하나님의 그 영광의 때를 누리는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부터 육 절까지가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늘 언제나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걸 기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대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당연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실 징계라는 것도 알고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전제가 된 거지 징계가 전제가 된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가끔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이다 그러면 그냥 무서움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 무서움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이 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왜?
우리가 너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 일에 대해서 마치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셔라고 하면서 생각하면 끝까지 미워하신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아니죠. 늘 언제나 자동차에 브레이크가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이 사랑되기 위해서 그 사랑이 사랑되지 못할 때 하나님은 실망하시고 슬퍼하시고 결국 우리를 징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남은 자를 어떻게 하느냐? 사 절에 보니까 이는 주께서 심판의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이랬어요. 예루살렘의 피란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 어려운 자들, 고아와 과부를 핍박하고 그들을 부당하게 압박했던, 힘없는 자들을 압박했던 그 피를 하나님께서 씻겨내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상숭배한 것도 큰 죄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 역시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루이스와 클레브르, 클리브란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두 사람이 어느 날 둘이 이제 같이 친한 친구니까 술을 먹고 이제 집을 가는데 한 교회 앞을 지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의 그 교회 앞에 이렇게 게시판에 써 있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라는 제목이 써 있었습니다. 클리브랜드는 그 제목에 그, 그 말씀의 제목이 마음에 찔렸어요. 왜 나는 교회를 들어가야겠다. 그런데 친구는 야, 한 잔 먹었는데 또 한 잔 더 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까 나 아니야. 나는 그렇지 않을까. 나는 저길 가서 들어봐야겠어. 라고 얘기하고 클리브랜드 들어갔고 이 루이스라는 친구는 그냥 자기 길을 갑니다. 결국 이들의 그 인생의 차이는 후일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난 어느 날 그 감옥에서 이것이 밝혀집니다. 이 감옥에서 이 친구 루이스라는 친구는 감옥에 갇혀 있었고 그때 마침 클리브랜드는 대통령이 되었다는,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다는 뉴스가 속보로 교회로 옵니다. 그러니까 그 신문을 보면서 그가 얘기하는 거예요. 분명히 그와 나는 같은 친구였는데, 절친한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같이 나와 술을 마셨지만 이 친구는 말씀을 듣고자 교회로 들어갔고 나는 그냥 술집에 들어갔더니 나는 이 자리에 있고 이 친구는 이렇게 참 승리를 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바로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우리는 그 우리의 인간의 그 어떤 그 습성, 악된, 악한 죄의 습성과 또 그 우리 안에 숨어있는 그 죄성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길을 계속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를 결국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은혜 나눌 부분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은 자라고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남은 자로 삼아 주실 때, 그때에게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느 순간에도 어느 때에도 그 하나님을 꼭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살아계심의 증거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 불쌍히 여기시고 특별히 이 아침을 사랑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새 시대를 준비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새 시대는 아버지 우리의, 우리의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 그들에 맞는 새 시대의 성령의 은혜일 터인데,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물붓듯 부어주시사 성령 충만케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위대한 꿈을 꾸게 하여 주시고 그 위대한 꿈을 이루어가는 귀한 초석으로서 기초로서 참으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믿는 나 남이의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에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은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